누구를 기다립니까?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죠. 이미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아기 예수님, 그날을 태어나신 그날을 기다리는 절기이고요. 성탄절을 기다리죠. 또 하나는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 이 땅에 다시 와서 심판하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가 바로 대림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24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여기 보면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그런 내용의 말씀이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가운데서 먼저 마태복음 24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을 봤는데요. 굉장히 그 웅장함에 압도되었습니다. 이야, 정말 멋있다. 너무 잘 지었구나. 웅장하구나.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자신의 생각에 동의해 주기를 원하셨죠. 원했지요. 여러분, 그 성전이 어떤 성전입니까? 이 성전은요, 헤롯 성전이라고도 불리고 제3성전이라고 부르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원래는 그렇지는 않고 제2성전인 스룹바벨 성전을 아주 대대적으로 보수공사한 성전이 헤롯 성전입니다. 근데 너무나 엄청난 규모로 보수공사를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그 외곽도 확장이 되었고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규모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방문한 사람들이 압도되었다는 겁니다. 그 건물의 그 성전의 규모 때문에 압도를 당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의 바람에 전혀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전혀 다르게 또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저는 이제 그런 생각했어요. 이 모습 보면서 제자들의 어떤 생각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과 참 비슷한 모습을 많이 갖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교회의 크기 아니면 어떤 첨단 건물에 가서 야, 대단하다 라고 생각하는 것, 네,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다르게 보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용산에 우리 아이파크몰 있죠. 우리 교회 근처에 있는데 거기 가면 제가 이제 가면서 참 느껴지는 게 참 많이 바꿉니다. 얼마나 많이 바꾸는지 모릅니다. 계속 바꾸는데요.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시설로 계속해서 바꿔나갑니다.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상징적인 건물이 하나 있죠. 여의도에 가면은 더 현대 서울이라고 하는 백화점이 있습니다. 백화점인데요. 백화점이라고 이름을 붙이지 않고 그냥 더 현대 서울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거기 가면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이제 모아놔 이게 좋게 만들었다는 거죠. 서양에서 보면 백화점들이 점점 이제 문을 닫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시대에 더 현대 서울이 지어졌는데 이전과는 뭐 아주 좀 다른 그런 개념의 백화점인데 정말 최소의 그런 기간 가운데 1조 원을 금방 돌파를 했다라고 합니다. 시각이 다른 거죠. 근데 여러분, 교회는 또 어떻습니까? 교회도 보면은 시설이 좋은 교회 선호하는 경향이 아주 뚜렷합니다. 뭐 이런 거 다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죠. 아이가 있으면 내 아이를 좀 더 시설이 좋은 곳에서 교육시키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예수님은요, 건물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제자들은 건물을 보면서, 성전 보면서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예수님에게 사실 묻고 있는데 예수님은 건물을 보지 않으시죠. 누구를 봅니까? 예수님은요, 사람을 보십니다. 이촌동교회 건물 아름답죠. 예배당 아름답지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이 건물 아름다움을 보신다기보다 예수님이 집중해서 보시는 것은 누구냐 하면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배드리 그 사람들이 어떤 신앙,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구약성경 처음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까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사람에게 집중해서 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성전이, 너희가 자랑한 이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라 말씀하셨고, 주 70년에 예수님의 말씀처럼 로마군에 의해서 그 성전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대림절 기간 동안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제 시선이 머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기뻐하시는 것을 제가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 앞으로 좀 더 가까이 나아가는 대림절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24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내용의 말씀입니다. 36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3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믿으시죠? 일부보다도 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을 믿으시죠?
네, 이건 우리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다시 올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언제 오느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 시기는 천사들도 모르고 예수님 자신도 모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 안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버지만, 하나님만 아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럼 그 말씀 그대로 우리가 믿으면 됩니다. 그런데 기독교 역사 가운데 계속 이것에 대해서 계속 질문 던지면서 계산하고 이상한 주장하는 사람들이 예전부터 있었고요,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언제 오느냐 이상한 계산법을 내놓고 계산하고 이거 읽어보라 그러고 뭐 이때가 맞다 저때가 맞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시한부 종말론 가진 그런 이단들 많이 있죠. 대표적인 이단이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그런 이단입니다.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는 모두 14만 4천 명만 구원을 받는다, 그렇게 주장을 하죠. 물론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14만 4천 명이 구원을 받지만 뭐 나중에 좀 더 구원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주장을 하긴 하지만 핵심적인 것은 이들이 시한부 종말론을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우리 교주만 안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하나님의 교회 같은 경우는 이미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라고 그 날짜를 세 번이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마다 엄청난 액수의 돈을 걷어들였지요. 하나님의 교회가 엄청나게 부자인데요. 아마 그때 걷어들인 돈을 종잣돈으로 해서 수많은 부동산을 사들였고 그로 인해서 재산이 축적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공부를 많이 한 분들도 그렇고요. 심지어 신학을 공부한 사람들 중에서도 시한부 종말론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조금 전에 우리가 읽은 말씀, 그 말씀을 그냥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때 그때는 오직 아버지만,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자꾸 뭔가 계산하는 거예요. 맞춰보고 어떻게 하고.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이 시한부 종말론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많은 피해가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안 가시겠지만 절대로 그런데 미혹돼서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땐 누가 안다고요? 오시는 때 누가 안다고요? 오직 아버지만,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37절부터 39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자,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기를 노아의 때와 비슷하게 인자의 임함도 그렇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노아의 때에 이제 홍수가 난다라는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만 아무도 믿지 않지요. 40일 동안 비가 내렸습니다. 천지가 다 잠겼고, 그래서 노아와 그 가족 또 방주에 들어간 동물들 외에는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홍수가 나기 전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갔습니까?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종말, 홍수 그런 거 아예 생각도 하지 않았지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갔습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본문 보면 우리가 사는 시대와 너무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산 위에서 방주를 지을 때 사람들은 노아를 조롱했습니다. 정신병자 아닌가? 사람들은 그렇게 놀려대었지요. 아무도 그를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홍수가 나자 모두 방주에 들어가지 못하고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은 노아 시대 홍수가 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홍수가 나는 시기를 아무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우리가 사는 방식, 노아 시대에 살아던 사람들과 사실은 사는 방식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먹고 마시고 놀고 결혼하고 그렇게 살아가죠. 그 자체가 나쁜 것 아닙니다. 그렇게 우리가 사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살아가죠. 근데 문제는요, 온통 사람들의 관심이 거기에만 지나치게 집중되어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지요. 교회 오는 것, 신을 부정하고 또 교회 다니는 것을 조롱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노아 시대와 다를 바 없는 그런 모습들이 점점 많이 보이고 있지요. 여러분, 사람들의 교만, 또 사람들의 어리석음, 탐욕, 그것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물론 뉴스도 접하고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가 주를 믿는 구별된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을 항상 하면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이 종말 사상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종말을, 예수님께서 오실 그 날을 생각하면서 그 생각에 묶여서 살라라고 성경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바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고 하는 것, 너희가 그 믿음을 고백하면서 살아가긴 하지만 예수님을 믿으면서 하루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라, 그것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찬양도 임마누엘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임마누엘의 그 주님, 임마누엘의 주님을 항상 생각하면서 주님과 교제하고 또 기도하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40절과 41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자, 두 사람이 밭에 있는데요. 한 사람은 그렇게 주님께 데려가시고 한 사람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게 되고, 맷돌질을 할 때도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그대로 있다라고 했습니다. 수동태로 동사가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원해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선택입니다. 어떤 사람은 데려가고 어떤 사람은 남겨지게 될 것이다. 구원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 전함의 시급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그런 본문의 말씀이죠. 여러분, 그렇게 데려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 남아있는 사람이 우리 가족이 될 수 있고요, 나하고 친한 친구가 될 수 있고 나하고 친한 이웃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본문을 볼 때마다 주님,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 마음대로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얼마나 사실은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까? 가족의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사실은 싫다라고 하고 거절하고, 친구도 그렇고 이웃도 그렇고 정말 그렇습니다. 시대적으로 복음을 전하기가 점점 어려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다시 주 앞에 기도하고 그래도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함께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도 그렇게 살아가지만 정말 주께 주시는 그런 성령의 은총에 의해서 내가 언제 복음을 전해야 될까 생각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다시 한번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42절에서 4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깨어 있으라. 어떤 부분에 있어 깨어 있어야 됩니까? 영적으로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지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오신다고 하는데 잠깐만요 예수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겠지요. 언제든지 주님 오십시오. 제가 주님을 환영합니다. 맞이합니다. 그런 신앙을 우리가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노아가 그렇게 살아갔고요. 주변 사람들이 조롱했지만 노아는 하나님만을 바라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요? 종말 그런 사상을 갖고 있으면서 이 시대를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요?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종말에 대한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마지막 이야기가 무엇인가 하면 의인과 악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결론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자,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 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자, 45절과 46절도 보겠습니다. 45절, 46절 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이야기를 누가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과 서로 통하죠. 믿음을 그 구원을 어떻게 받느냐? 물론 믿음으로 받지요. 예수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본문의 말씀도 그렇고요, 25장 본문의 말씀도 그렇고, 그리고 야고보서 말씀도, 근데 그 믿음이 너의 삶과 결코 떨어져 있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느냐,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느냐, 임마누엘의 주님을 믿느냐, 그렇다면 이 말씀에 나온 것처럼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 무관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식으면 무관심해집니다. 점점 정말 사회가 메말라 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에 대한 무관심이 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 사회가 악해져 가는 것이고요, 사회가 뭔가 문제가 생긴 것이죠. 성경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내가 잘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근데 지극히 작은 자가 누굽니까? 사람마다 다를 수 있죠. 나의 가족도 될 수 있고, 나의 친구도 될 수 있고, 또 내가 길에서 만난 노숙자도 될 수 있고, 뭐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에 무관심하거나 무시하거나 하는 것, 그것은 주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끊임없이 가난한 자를 내가 그냥 못 본 채 하지 말고 도와줘라, 그것을 구약 성경 처음부터 신약 성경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 정말 내 것을 떼어서 어려운 사람들 도와줄 수 있는 것, 그것은 당연한 것이라는 겁니다. 부자만 도와주는 게 아니고요, 가난한 사람도 떼어서 나보다 더 가난한 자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은혜가 우리가 사는 이 사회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마음이 머무는 곳에 내 마음이 머물 수 있길 원합니다. 저는 항상 이제 그런 기도를 합니다. 주님, 제가 목회하는 것이 정말 행복하고 기쁘길 원합니다. 사실 맨날 그렇지는 않아요. 힘들 때도 있고요, 어려울 때도 있어요. 그런데 다시 말씀으로 위로를 받습니다. 힘을 얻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또 설교하면서 다시 힘을 받습니다. 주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래서 때로는 그 마음이 좀 마음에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그런데 주께서 말씀을 주셔서 성령의 은혜로 다시 한번 덮어주시고 이끌어 주신 것을 경험하게 되고 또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고, 때론 내 마음이 참으로 아프고 억울하고 힘들지라도 주님 말씀으로 나를 다시 살려주시고 예배로 주님 저를 다시 살려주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데 주님, 주님 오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또 기도하는 대림절 기간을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내 마음이 기뻐하고 또 주께서 관심을 두시는 곳에 내 마음 우리도 관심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종말 신앙을 갖고 살아가되 현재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대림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그 아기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또 이 땅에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정말 성실하고 또 지혜롭게 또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 낭망해야 될 일들, 마음을 힘들고 아프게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가운데 때로는 낙담하고 마음이 힘들어하지만 아버지 주의 말씀으로 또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다시 힘을 얻는 그런 우리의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그렇게 주 앞에 붙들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각자가 어려운 그런 상황들이 있을 것인데 주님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것을 고백하면서 믿음 가운데서 삶 가운데 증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기간 동안 특별히 더 기도에 힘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자리를 미루지 않도록 해주시고 기도의 장소와 시간을 정해서 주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날이 갈수록 깊이 교제하면서 말씀으로 힘을 얻고 또 예배를 통해서 힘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능력 가운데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